불타는 장미단 추석특집 신동가요제.
이번 대결자는요, 장윤서 군입니다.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아, 기다렸다, 기다렸어.
아이고, 우리 윤서.
아, 든든하다. 든든하다.
떨지 말고 잘해. 화이팅! 화이팅!
동백꽃이 피는 날.
자, 우리 장윤서 군은요, 불타는 트롯맨 통편의 아픔을 실력 향상 발판으로 삼으며 시원하게 올인으로 결승에 안착한 실력자가 되겠습니다.
네, 우리 윤서군 각오 한마디 한번 시원하게 해볼까요?
네, 오늘 무조건 1등을 하고 부모님께 효도해드리고 싶습니다.
아유, 좋습니다.
포부 좋아, 포부 좋아.
장윤서 군의 선곡은요, 우리 조항조 가수님의 당신이어서를 선곡을 했거든요. 근데 이게 되게 재밌는 건요, 우리 장윤서 군이 이 노래로 가요제에 나가서 대상들을 휩쓴 곡이래요.
네.
가장
야, 기대된다.
마지막 카드를
진검을 꺼냈구나.
진검을 꺼낸 거예요. 여기서 뭔가 얻어서 가겠다.
화이팅!
아, 슈트 멋있다.
나 이 노래 너무 좋아.
필살기다. 필살기.
가지 말아야 하는 길인데 오늘도 그 길을 걷네요. 그리워 말아야 하는데 그리움 당신이어서 한 사람 사랑하는 게 이렇게 힘이 드네요.
와, 감정 뭐야.
사랑의 눈이 먼 미련 한 사람 아파도 울지 못하고 사랑하지 말아야 하는데 사랑해버렸네. 아파도 아파도 말 못합니다. 그 사랑 당신이어서.
잘한다, 잘해.
한 사람 사랑하는 게 이렇게 힘이 드네요. 사랑의 눈이 먼 미련 한 사람 아파도 울지 못하고 사랑하지 말아야 하는데 사랑해버렸네. 아파도 아파도 말 못합니다. 그 사랑 당신이어서 그 사랑 당신이어서.
감정선이 수현이랑 비슷해.
네.
찐호다.
잘했다.
야, 우리 장윤서 군.
아유, 감사합니다.
야, 정말 뭔가 그동안의 울분을 토해낸 듯한 예, 그런 무대였습니다.
네.
예.
자, 우리 마스터분들은 장윤서 군의 무대 점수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우리 또 마스터분들은 어떤 점수를 주셨을지 점수 집계를 마감합니다.
끝부분의 바이브레이션이 정말 깊은 느낌이 있거든요.
네.
뭔가 숨이 더 이상은 나오지 않을 것 같았는데 그걸 어떻게 감정으로 끌어올려서 노래를 마무리하는 모습이 뭐야 라는 표현이 나왔던 것 같아요.
아.
저는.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자, 우리 장윤서 군의 점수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개해 주세요.
공개해주세요. 자, 역전할 수 있는 자신감이 있다고 했습니다. 자, 윤서군의 점수는 과연?
자,
자, 보여줘.
자, 윤서군의 점수는 역전할 수. 자, 윤서군의 점수는 과연 195점을 넘을 수 있을지?
자, 최고 점수 100점, 최저 점수 87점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십니다.
감사합니다.
네.
알 수가 없네.
와, 이거 참 100점도 나오고 진짜 알 수가 없다.
야, 진짜 재밌게 돌아간다. 와.
불타는 신동 가요제. 자, 이번 주인공은요, 김가윤 양입니다.
오, 김가윤 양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마이크 마이크.
가윤이.
어우, 너무 귀여워. 어떡해.
어우, 자꾸 소중해라.
아유.
자, 우리 김가윤 양은요, 깜찍한 외모와 달리 디테일한 춤선을 보여주며 올인으로 결승에 진출했습니다.
네, 아유, 또 오늘 라벤더 색깔 수트를 멋있게 입고 왔는데 이번엔 어떤 노래를 선곡했어요?
네.
엄정화의 포이즌이요.
자,
뭐 어떤 노래?
포이즌?
의상만 보면 박나래 씨가 포이즌 부를 것 같아.
진짜요? 빠빠빠빠. 하지만 오늘은 제가 무대가 아닙니다.
예.
엄정화 씨의 포이즌, 저희는 너무 좋아하는데 가윤 양이 이 노래를 어떻게 알았지?
그러니까.
이 노래 어떻게 알았어요?
저희 아빠가 어렸을 때 이 노래를 좋아해서 한번 해보려고요.
아우, 효녀야.
그랬자.
이 노래 진짜 오랜만에 들어본다. 가윤이 화이팅!
아니, 화이팅!
화이팅!
어머.
리듬 타는 거 봐. 엄청 좋아.
이것도 우리가 나서야 될
가자!
널 뒤로 한 채 그냥 걸었어. 미안해하는 널 위해.
진짜 그냥 걸어.
참아온 눈물 보이기 싫어. 나 먼저 일어선 거야. 오늘이 올 줄 알고 있었어. 우리 사랑 끝나는 날. 잘못된 우리 하늘이 분명 용서할 리 였으니까 그녀에게 미안하다고 전해줘. 그녀의 행복을 내가 가졌으니 다시 이런 아픔을 남기지는 마. 나 하나로 만든 거야. 너들을 속여가며 살아가. 넌 더 힘들었니. 이제 그만서라도 나를 찾지 마. 난 네 안에 없는 거야. 이대로 나를 잊고 돌아가 그녀 품으로.
와, 가자, 너무 귀여워. 가자.
다시 이런 아픔을 남기지는 마. 나 하나로 만든 거야. 너들을 속여가며 사랑하. 넌 더 힘들었니. 이제 그만 살아도 나를 찾지 마. 난 네 안에 없는 거야. 이대로 나를 잊고 돌아가 그녀 품으로.
와, 어머, 어머, 저 워킹 좀 봐. 어머.
감사합니다.